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자, 경제수학 오늘은 그 피터 린치에 대해서 그 투자자 분의 본인의 어록이라든지 그런 어떤 본인의 그 어떤 유형, 어떤 투자를 할 때 어떻게 투자를 하느냐 이런 부분에 대해서 한번 간단히 한번 살펴볼까 합니다. 여러분들께서 뭐 시중서점에 이렇게 많이 나와 있으니까 한번 참고해 주시면 좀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몇 가지를 한번 우리는 좀 보도록 할까요? 자, 피터 린치 같은 경우는 보면 무엇을 투자해야 할까라고 하는 부분이었는데요. 자, 우선순위가 1번, 2번, 3번, 4번, 5번 이렇게 나와 있었는데요. 첫 번째로 뭐냐면 그 투자가 아니고 실거주 부동산은 반드시 하나 가지고 있으라 라고 하는 게 첫 번째였고요. 두 번째로는 주식을 투자해야 되고, 세 번째는 이제 펀드, 네 번째로는 고정금리 채무증권. 여러분들 알고 있는 MNF라든지 뭐 각종 뭐 은행에서 좋은 상품들 있죠. 이런 것을 보시면 됩니다. 근데 맨 마지막에 옵션 선물 거래 공매도랬죠. 이제 이런 부분이죠. 그런데 나중에 한번 살펴보겠지만 피터 린치 같은 경우는 이렇게 선물 옵션 쪽은 하진 않았다고 합니다. 전혀. 자, 이 부분이고요. 그 다음에 그 피터 린치는 어떤 종목을 그러면 주식시장에서 좀 골라야 될까라고 하는 부분인데요. 그 본인은 그 주변을 좀 자꾸 둘러보려고 했답니다. 그리고 가족들이 어떤 상품을 구입하는지, 이런 부분도 또 꾸준히 살펴봤었고요. 그 다음에 단순한 제품을 판매하는 회사에 좀 투자했다면, 그러니까 선택과 집중해서 한 분야에 좀 탁월한 성과를 내고 있는 이 회사를 보고 있었다는 거죠. 그리고 그 여러분들이 일하고 있는 분야에 있어 있죠. 투자 가능성을 좀 찾아보는 것도 좋다라고 하는 겁니다. 가장 중요한 부분이 요건 것 같아요. 모든 것을 투자자 관점에서 좀 바라본다라고 하는 거였습니다. 그렇죠. 자, 그 다음에 주식 매수를 결정하는 그 9가지 금융지표 있는데요. PER 제일 먼저 보고요. PER. 두 번째로는 PEG를 보죠. 그 PEG라는 건 여러분들이 그 PER을 갖다가 PER 대비 그 EPS로 나누어 보는 건데 그것이 1보다 작아야 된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PER이 높다고 하더라도 PEG가 좀 작게 되면 살 수 있다는 거죠. PER이 아무리 낮더라도 이게 PEG가 굉장히 높게 되면 이게 사지 않는다는 겁니다. 이런 그러니까 PER에 이게 가려져 있는 부분을 PEG가 만회하게 보완을 한다는 거죠. 서로 간에 상호 보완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요걸 본다는 거고요. 그 다음에 PER, PEG를 먼저 보고, 그 다음에 수익 변동 상태를 평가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수익이 여러분의 당기순이익 또는 영업이익 또는 매출액이 어떻게 지금 변동되고 있는가를 유심히 본다는 겁니다. 그리고 현금 보유고가 얼마만큼 있는가, 유보율이라고 하죠. 이런 것도 좀 살펴보고요. 자기 자본 비율이 어느 정도 되는가, 그 다음에 배당금을 적절히 주는가 안 주는가 하는 건데, 피터린치 같은 경우는 개인적으로 자기는 그 배당금을 주는 쪽보다는 배당금을 안 주는 쪽인데 폭발적인 성장을 하고 있는 데를 좀 많이 투자했다고 하죠. 그 다음 장부가치, PBR이라고 하죠. 장부가치도 좀 보고, 그 다음 PCR, 현금 흐름 비율이죠. PCR도 좀 보고요. 그 다음 재고가 얼마만큼 쌓여 있는가 이것도 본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요렇게 순차적으로 1번, 2번, 3번, 4번 이런 식으로 쭉 보고 진행한다는 겁니다. 여러분들 한번 좀 봐둘 필요가 있을 것 같아서 살펴본 겁니다. 자, 그 다음에 또 이제 우리가 그 다음 보도록 할게요. 요쪽을 볼까요? 그 첫 주식을 산 뒤 지켜야 할 원칙인데, 주식을 산 뒤에 그러니까 그 주식을 살 때도 여러분들이 몇 개의 주식에만 집중해라는 건데, 3개에서 5개, 그 다음 인내하면서 샀다면 좀 지켜보자 라고 하는 거고, 그 다음 포트폴리오를 좀 정기적으로 한번 체크하자라고 하는 거였는데요. 이 부분이 어떤 내용이냐면 지난해보다 다음에 주가가 더 많이 오를 이유 부분에 대해서 한번 좀 더 살펴보자라고 하는 겁니다. 근데 만약에 더 많이 오른다면 들고 가고, 다음 연도에 더 많이 오를 이유가 없다면 매도를 앉아 적절히 앉아 시점을 봐야 된다라고 하는 거죠. 상당히 이런 부분도 우리가 좀 눈여겨 볼 만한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우리가 또 봐야 될 부분은 여기서 이제 매도 기준인데요. 매도 기준은 PER이 많이 상승했거나 업계 평균보다 더 훨씬 높아졌을 때 일단 한번 관심을 가진다는 겁니다. 일단 요 중에 그 다음 매출이나 제품에 대한 수요가 급격하게 감소했을 때, 그리고 회사 주차장이 부족할 정도로 재고가 많이 쌓였을 때라고 지금 되어서 있죠. 요 세 가지 중에서 하나라도 좀 살펴보고 있죠. 신중하게 앉아 이렇게 매도 기준을 잡는다는 겁니다. 그 다음 하락장을 버텨내기 위한 조언인데요. 피터린치 같은 경우는 자, 좋은 회사 주식을 샀다면 끝까지 쥐고 있으라 라고 이제 조언을 주고 있고요. 그 다음에 주식 투자로 실패하는 지름길은 딱 한 가지랍니다. 겁이 나서 도망치는 것이다 라고 했었습니다. 그 다음에 이게 패닉에 관한 뉴스가 들리면 일단 무시하라고 했습니다. 주식은 기본 데이터의 수치가 크게 안 좋아졌을 때만 매도하라는 겁니다. 베어 마켓이라고 해서 있죠. 안 좋은 시장이라고 해서 지구가 멸망하는 것은 아니다는 거죠. 좋은 회사를 선택했으면 들고 가라는 거죠. 그 다음에 주식에 투자하고 싶지만 시간과 인내심이 부족한 성격이라면 주식형 펀드를 매수하라고 했죠. 단 시도 때도 없이 이 펀드에서 저 펀드로 갈아타는 것은 합리적이지 않다라고 하는 겁니다. 자, 어록을 한번 볼까요? 피터린치 어록. 투자의 성공 여부는 얼마나 오랫동안 세상의 비관론을 무시할 수 있는지에 달려있다. 멋진 말입니다. 그렇죠? 그 다음 투자에서 가장 필요한 것은 두뇌가 아니라 용기다. 야, 그 다음에 법칙 따위는 존재하지 않는다. 나는 가능하면 주식 초보처럼 생각하려고 한다. 조심성이 항상 이렇게 신중하게 본다는 거죠. 그 다음 투자란 순서만 잘 지켜도 절반은 이기고 들어간다. 나는 오랫동안 투자업계에서 일했지만 단 한 번도 선물 거래나 공매도를 한 적이 없다. 앞으로도 이 생각에는 변함이 없을 것이다. 피터린치 아주 멋진 <laughs> 말입니다. 그래, 알고는 있어야 되겠는데 선물 거래나 공매도를 알고는 여러분들이 있으세요. 한번 그 모의 거래나 트레이딩을 한번 해볼 필요는 있지만 이것이 실질적으로는 도움은 안 된다라고 하는 거, 저도 전적으로 공감하는 부분입니다. 물론 저는 이게 다 해봤는데요. 저는 손해를 좀 많이 저도 잃었었기 때문에 어떨 때는 이익을 받을 때 있지만 또 손실을 보고 해서 변동이 워낙 크다 보니까 장기적으로 볼 때는 이것은 도박 게임하고 좀 비슷합니다. 하락장에서 당신이 불안한 이유는 공부도 하지 않고 쓰레기 같은 회사에 당신이 평생 모은 돈을 털어넣었기 때문이다 라고 하는 거죠. 그 다음에 투자를 왜 시작했는데 한순간도 잊지 마라 라고 하는 겁니다. 자, 마지막으로 피터 린치의 그 기업 종목의 유형인데요. 저성장주, 고성장주, 대형 우량주, 경기순환주, 턴어라운드주, 자산주. 그 중에서 고성장주를 우리가 보통 선택해서 보는 거죠. 자, 오늘 피터 린치라고 하는 투자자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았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